이 방법의 핵심은 매매가가 얼마나, 얼마나가 아니라 전세가가 계속 오를 만한 아파트를 잘 고르는 것입니다. 이 당장 팔아도 매매 차익을 노리기보다는 적당, 적절히 갈아타면서 계속 올라가는 전세 상승분으로 노후 생활비를 마련한다는 점, 것이었습니다. 처음 이 영상을 올렸을 때는 삼억 칠천만 원이 어디냐며 지나쳤습니다. 당시에는 매매가와 전세가 차이가 많이 나서 그 정도 금액은 있어야 집을 살 수 있었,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책을 다시 읽었을 때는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이가 거의 안 나는 시점이었으므로 가능할 수도 있겠다고 판단했습니다. 실거주 집을 알아보며 전세난을 직접 경험해보니까 한동안 전세가 오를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 개월도 안 된 아이를 안고 매일 인터넷을 뒤지던 어느 날 어느 재테크 카페에서 매매가의 전세가의 전세가가 거의 차이가 나지 않은 아파트 이름이 몇 개 적힌 짧은 글들이 올라왔습니다. 그 중에 광명의 한 아파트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돈이 없어서 날 남 입장 따라다니며 공부하던 시절 몇 번 둘러봤던 아는 동네의 아는, 아는 동네 아는 아파트였습니다. 올라온 아파트는 소형이었는데 그 동네는 소형 아파트가 얼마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인터넷으로 시세를 검색해보니 매매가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 전세가 일억 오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천만 원은 있, 있으면 아파트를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중개업소에 전화를 걸어 이거, 걸어 이것이 실제 가격임을 확인한 뒤 집에 왔던 친정엄마와 바로 출동했습니다. 삼십 분 만에 광명에 도, 도착해서 중개업소에 앉아있는데 신기한 일을 경험했습니다. 앉아있는 잠깐 사이에 눈앞에서 전화가 여러 통 걸려오더니 집이 다 팔려버린 것입니다. 소장님께서 지방 투자자들이 집을 보지도 않고 전화로 모두 사겠다며 가장 싼 물건은 이제 일억 칠천만 원짜리 딱 하나 남아있고 그 다음 물건은 일억 팔천육백만 원이라고 했습니다. 일억 칠천만 원짜리 소유자가 일 가구 일 주택자가 아니라서 양도소득세 비과세 혜택이 없는 집이라 투자자들이 안 샀다고 했, 안 샀다고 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부동산 시장, 시장을 살리기 위해 정부가 일 가구 일 주택자들의 물건을 매입할 경우 오 년간 양도소득세를 그 전에 감면해주는 파격적인 혜택을 주고 있었, 있던 때였습니다.
내가 이 집을 사 와서, 와서 사, 사버리는 순간 시세, 시세는 일억 팔천육백만 원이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 하루 사이에 일억 이천오백만 원이었던 아파트 가격이 이천만 원이나 상승하는 셈입니다. 당장 집을 보고 이성이 없으면 사겠다고 했습니다. 집을 보러 가는데 바로 옆 주공아파트에 곧 재건축 시공사를 선정한다는 현수막이 걸려 있었습니다. 아파트를 재건축하느라 하물며 여기 살던 사람들이 바로 옆 아파트로 이사 오리, 이사 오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바로 매입하기로 했습니다. 잘 아는 곳에 빠른 결정이 가능했습니다. 몇 달째 잔금을 치르고 전세를 재계약할 시점이 되자 이 아파트는 매매가 일억, 일억 구천만 원에 전세가 일억 칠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내가 산 금액과 추산자 전세가가 같아진 것입니다. 매매가 전세가가 같아진 세입자가 불안해하던 시기에 오백만 원을 깎은 일억 이천오백만 원에 재계약을 했고 기타 비용까지 총 팔백만 원이 들었습니다. 그 돈은 고민 끝에 내가 아이를 직접 키우고, 키우기 결정하고 회사를 그만두고 받은 퇴직금 천만 원으로 말했어요. 남편에게 내 퇴직금 못 받는 셈 치고 믿어다 두자고 말했는데 다행히 아이와 아파트 모두 무럭무럭 잘 자라줬습니다. 후에 그 아파트는 이억 칠천만 원에 매도했습니다. 여기에 이십 평대의 내 집의 시세와 동작점이 조금씩 자라나면서 우리는 다 예열에 적어놓은 목표에 조금씩 다가가고 있었습니다. 아니, 지속가능한 나만의 루틴을 만들어야 합니다. 팔백만 원을 시작한 첫 번째 주제가 주제했던 두 개, 세 개, 두, 두 번째, 세 번째 기회를 제공했기 때문입니다. 전세금 상승분으로 다음 투자가 가능했고 그것의, 사, 그것의 상승분으로 다시 그 다음 물건을 매수할 수 있었습니다. 외벌이가 된 뒤 남편의 월급으로는 생활비를 전세금을 상승분을 부동산 투기를 했습니다. 주식은 코스피가 이천 이하로 떨어지면 자투리 돈으로 매입하고 이천사백이 넘어가면 매도하는 방식으로 나만의 소소한 틀을 만들었습니다.
당시는 부동산 시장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사실상 나의 성과는 대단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대출을 대자 많이 받아 몸집을 불린 친구들이 결과가 좋았지만 그때, 그때 다시 돌아가, 돌아가라 한다면 결국 같은 선택을 했을 걸 스스로, 했을 걸 스스로 잘 알고 있습니다. 대출을 더 많이 받아도 이자를 낼 현금 흐름이 없었습니다. 아, 아예 이자 비용까지 대출을 더 받아 그걸로 내라는 이야기 들었으면 그 경우 내가 그 돈을 소연할 자신 있었다. 가족의 행복과 안전을 위해 투자하는 건데 안절부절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투자에 들어가는 시간을 최저, 최소한으로 하고 가족을 위한 시간을 확보하고 싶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 아주 천천히 사 년 뒤인 이천십칠 년에 일급자가, 일급차가 되었고 순자산은 오억 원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세금에 각종 비용, 비용을 뺀다 해도 발견하는 이것도 첫 목표 삼십, 서른다섯에 삼억 원을 무난히 넘겼습니다. 같은 시기에 시작한 사람들보다는 한참 적지만 시작금인 팔천팔백만 원에 비하면 마, 나머지 나쁘지 않은 수익률이었습니다. 삼십육 개월까지 집에서 끼고 키우던 아들도 유치원에 들어갔었고 레버리지 시작할 때 월 삼백만 원이었고 남편의 월급도 삼백오십만 원이 되었습니다. 여전히 차려놓고 여행은 안 가면 아이가 잠들면 뉴스와 책을 읽고 주말엔 강의나, 강의를 듣거나 부동산을 보러 다녔습니다. 예전에는 투자는 무섭스러운 스피치가 사건이 있으면 아는데 실제로 제보다 자본을 꾸준히 수가 될 수 없습니다. 다시 결과는 다 우리 안 오는 상황이나 운에 달린 것이고 내가 살 수 있는 것을 꾸준한 시도 공부를 통해 다가오는 운을 못 잡는 일만은 없도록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상황이 바뀌면 계획도 수정돼야 합니다. 백삼, 이천십칠 년 오월 정권이 바뀌고 육일구 부동산 대책이 발표되었습니다. 당장 큰 파급력은 없었지만 이제부터 규제를 시작하게 되는 정부의 방향성이 엿보였습니다. 문득 처음 부동산 공부를 시작했던 지난 상승장에 대한 기시감이 들었습니다. 부동산 규제가 시작되면서 과거에 어땠더라. 제일 대중들의 반발이 적은 건 지난 규제를 다시 살리는 것이니 곧 과거처럼 다주차, 다주, 다주택자에게 양도세가 중과되겠구나. 그럼 사람들이 보유 주택수를 줄이는 대신 좋은 것 딱 하나랑 뭉치려고 할 테고, 그럼 서울, 그중에서도 입지가 좋은 곳을 찾을 것 같습니다. 이 과거를 생각해보면 규제를 해도 한동안은 엄청나게 올랐었습니다. 후반부엔 가로수가 붙은 듯이 급상승했고 경기도의 새 아파트부터 인천의 재개발구역 반지하 빌라까지 시기와 상승폭만 다를 뿐 순차적으로 다 올랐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른 후 새 아파트도 나이를 먹고 어정쩡한 곳의 개발은 중단되었습니다. 그걸 보며 중요한 건 입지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 오를지 내릴지 알 수는 없으면 확률상 제일 안전한 선택을 하자. 내가 지금 갈 수 있는 가장 좋은 곳에 가서 실거주자가 되어 버텨야겠다. 과거를 돌아보니 더 이상 같은 투자 방식을 반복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에 서울의 아파트 하나를 계약하고 나머지는 팔기 위해 싹 내놓았습니다. 적은 돈으로 집수만 불리다 보니 경기도와 인천의 작은 집이 대다수였기 때문입니다. 가지고 있던 집이 많지 않아 대부분 팔렸고 안 팔린 집들은 이천십팔 년에 임대주택 등록을 했습니다. 상황이 변했을 과거의 방식을 고수할 수는 없습니다. 나는 돈이 부족해 한 번의 실패가 치명타가 될 수 있습니다. 달걀을 한 벙어리에 담지 말라고 했는데 나의 달걀은 노른자와 흰자를 분리, 흰자를 분리해서 머랑을 쳐도 나누질까 말까 한 금액입니다. 그래서 상황을 꾸준히 살피고 기록하며 피드백하고 종목이든 지역이든 방식이든 행동을 수정해서 재정하고 결과를 또 기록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요. 결과에 상관없이 그 과정이 나에게 값진 경험으로 남았습니다. 이런 기록 덕분에 수, 수도권 부동산이 어려웠을 때 대구 부, 부동산이 불타고 있다는 글들이 왜 자꾸 올라갈까, 진짜일까 한 의심하며 지나쳤던 과오, 과오도 볼 수, 돌아볼 수 있었고 경매는 취득 방법 중 하나일 뿐 다양한 공부의 필요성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한 가지 패턴으로 돈을 불렸다고 해서 같은 행위만 반복한다면 그것 또한 위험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운이 좋았다는 것을 자각하고 그때는 맞지만 지금은 틀릴 수 있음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몇 번의 흑역사, 흑역사 때문에 투자하는 시기에 따라 유효, 유, 유한, 유효, 방식이 다 달라진다는 교훈, 교훈을 얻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나는 예상보다 육 년이나 빨리 목표했던 순, 순자산 팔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그 이후에 자산 상승분은 굳이 신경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반토막이 되지 않는 이상 샀을 때 가격보다 떨어질 리는 없다는 생각이 들자 하락 또한 신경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 이 실전으로 목표 달성에 자주 실패한 사람들의 두 가지 착각입니다. 다이어, 다이어트나 영어 공부, 새벽 기상, 독서 백 권 이런 식으로 일 년 목표를 세우기는, 세우면 실패하기 쉽습니다. 그 이유는 이런 식의 목표를 세우는 사람들의 상당수는 두 가지 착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 목표와 수단을 헷갈리지 맙시다. 이처럼 첫 번째는 목표와 수단을 헷갈리는 것입니다. 이천십 년에 테, 미, 미라클 모닝이라는 책이 나오면서 새벽 기상의 열풍이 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삼 년에 이미 아침의 인간이라는 책이 나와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아마 십 년 뒤쯤 비슷한 책이 나와도 다시 나와도 많은 사람들이 열광할 것 같습니다. 일 년 목표를 새벽 기상으로 세우고 돈까지 내면서 새벽 기상 체크하는 모임에 가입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만큼 지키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책을 보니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만 하면 성공할 것 같은데 내가 의지가 없어서 그걸 못하는 바람에 이렇게 평범하는, 평범하게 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시도하고 또 흐지부지 됩니다. 그런데 왜 지속이 어려울까요? 의지가 부족하다가 아니라 순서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굳이 새벽에 일어나서까지 해야 할 일을 하고 하고 싶은 힘을 뭐, 먼저 찾으면 눈이 떠질 수밖에 없습니다. 없, 없습니다.